십오 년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 노인들 집에만 신경 쓰다가 특검이 십오 년형을 선고할 줄이야 진짜.
몇 개 올려버려, 내가. 막 올려버려.
음.
금방 도착했구나. 응?
네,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은 이제 앞쪽에 오셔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 앞쪽에서 이, 네, 카메라 보고 저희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네. 네, 최 피디.
네.
당신이 카메라 잡아야 돼. 어? 당신이 카메라 잡아야 된다고. 나도 오늘은 참석자야. 나도 오늘은 참석자라고. 당신이 카메라 잡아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됐어? 좀 내려줘.
기자회견
됐어?
하고 이야기하는
어.
아니요, 없어요.
나도 절로 가야 돼. 나도 참석자야.
그거 개별 유권자로 받으려고.
오케이, 가, 자, 들어가서 앞쪽에.
나도 참석자야.
가운데로 오셔.
네? 저는 있어요. 송장이 좀 기니까 얼굴 나오니까 작으신 분들 앞으로, 여자분들 앞으로. 아, 오늘 여기 참석자 이름이 있어요. 여자라서.
네, 앞쪽으로 한번 와주시면. 네, 이제 세 시가 되어서 기자회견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희대를 탄핵하라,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광주 전남 지역 공동성명 발표 기자회견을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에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내란 세력 척결 위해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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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이 삼 내란이 일어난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 청산은 조희대 사법부 앞에서 멈춰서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재판을 받고 있지만 속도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특검이 청구한 중요 범죄자들에 대한 구속영장들도 줄줄이 기각되고 있습니다. 조희대 사법부가 내란 청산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요구는 분명합니다. 국회가 하루빨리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고 특별재판부를 설치해 내란 세력들을 철저히 단죄하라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광주, 전남 지역 각계 정당, 정치인, 단체, 인사들과 함께 국회가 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에 즉시 나설 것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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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세력 척결 위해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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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저는 광주전남 촛불행동 사무국장 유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예, 뒤에 적어져 있는 기자회견문으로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법원본부에서 진행한 법원 공무원 설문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적합성 점수가 일 점 만점에 영 점 이 점 일, 영 점 이일 점입니다. 웬만한 점수들이 영 점 칠 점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영 점 이일 점이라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얼마나 사법부에 파괴하고 있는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조희대 대법원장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는 칠십팔 퍼센트 이상의 직원들이 대법원장직 수행이 적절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당연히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비상계엄이 선포된 날 법원에서 회의를 개최해 계엄 사령관의 명령에 따라 사법부, 사법부를 이끌어갈 생각을 했습니다. 내란에 적극 동조하려 했습니다. 조희대는 계엄에 대해 적극적으로 저항하지도 않았던 사람입니다. 이후 접대판사 지귀연을 내란 재판의 담당 판사로 만들어 내란 재판을 레크레이션으로 만들도록 지휘한 자가 조희대 아닙니까? 맞습니다. 관련한 발언 모셔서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성 동학촛불행동 사무국장 문용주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장성도.
반갑습니다. 십이 삼 내란이 일어난 지 일 년, 내란 세력은 여전히 재판을 지연하며 시간을 벌고 있다. 특검은 진실을 밝혀내고 있고 국민은 촛불로 정의를 요구하고 있지만 구속영장은 줄줄이 기각되고 핵심 재판은 사실상 멈춰 있다. 우리는 묻는다. 무엇이 문제인가? 조희대는 사법부의 수장이 아니라 내란 세력의 최후 방어선이다. 우리는 분명히 규정한다. 조희대는 정상적 사법수장이 아니다. 그는 사법부의 권위를 악용해 민주주의를 훼손한 책임자, 내란 세력이 마지막으로 기대고 있는 방패막이다. 그의 침묵은 중립이 아니었다. 그의 침묵은 정의에 대한 방조, 그의 지연은 범죄에 대한 보호, 그의 영장 기각은 내란범에게 준 면죄부였다. 그는 대법원장이라는 직함을 걸고 사법부를 국민의 재판정이 아니라 내란 세력의 도피처로 전락시킨 실무 총책이었다. 조희대가 버티는 한 내란 청산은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그런데 정작 집권 여당인 민주당과 국회는 어디에 있는가? 국민은 조희대의 정체를 다 알고 있다. 그러나 국회는 정치적 부담, 정국 혼란, 때가 아니다라는 뻔한 말로 탄핵을 미루고 있다. 우리는 묻는다. 도대체 언제가 때인가? 윤석열이 석방된 뒤인가? 내란 세력이 다시 결집한 뒤인가? 국가가 무너진 뒤인가? 국회의 망설임은 신중함이 아니라 권력자의 자기 보호 본능, 그리고 책임을 회피하는 비겁함이다. 국회는 지금 꽃놀이패를 쥐고 있는가? 내란 청산의 속도를 조절하면 정국 관리가 쉬워진다고 정치적 계산하는가? 그러나 그 유혹에 빠지는 순간 정치는 아무 정의도 실천하지 않는 정치, 국민을 버리는 정치가 된다.
내란보다 더 위험한 것은 권력을 쥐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권력이다. 국민은 이미 문턱을 넘었다. 문턱을 넘지 못한 것은 국민도 아니고 특검도 광장도 아니다. 국회이다. 국민은 이미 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를 분명하게 요구하고 있다. 국회만 뒤로 물러서고 있다. 한국 민주주의는 언제나 광장에서 다시 태어났다. 사일구의 분노는 독재를 무너뜨렸고 팔십칠 년의 항쟁은 군부를 물러나게 했으며 이천십육 년의 촛불은 헌정을 파괴한 권력을 끌어내렸다. 권력이 아무리 완고해도 정치가 아무리 머뭇거려도 기득권이 아무리 버텨도 광장의 촛불은 반드시 이 나라를 다시 세웠다. 촛불은 천천히 시작되지만 타오르는 순간 물이 배를 뒤집듯 권력을 전복시키는 힘이 된다. 국회가 만약 이 경고를 무시한다면 광장은 촛불로 가득 메워질 것이며 그 분노는 정치권 전체를 뒤흔들 것이다. 국회의 마지막 경고를 보낸다. 오늘 우리는 국회, 특히 민주당에게 명령한다. 첫째, 조희대를 즉각 탄핵하라. 둘째, 내란 정당, 내란 전담 특별재판부를 즉시 설치하라. 셋째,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하라. 민심은 고요한 강물 같지만 한번 뒤집히면 배를 통째로 전복시키는 힘을 갖는다. 결코 정치는 꽃놀이패가 아니다. 국민이 맡긴 엄중한 책무다. 그 배지 당신들이 잘나서 단 것 아니다. 국민이 맡겼고 국민은 언제든 회수할 수 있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 이제 즉각 행동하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공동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피켓을 빨간 면이 앞으로 가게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희대를 탄핵하라라고 하는 예, 면이 보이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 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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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 개입 내란 공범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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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란 수괴 윤석열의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의 재판을 보고 있자니 국민들은 속에서 천불이 나고 있습니다. 내란 재판에서 레크레이션이나 하며 내란범들을 웃게 해주는 지, 지귀연 재판관은 빨리 퇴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귀연을 그 자리에 앉힌 게 누구입니까? 조희대입니다. 내란 재판을 식품 보건 전문 판사에게 맡기게 한 것 바로 조희대의 짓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장 전담 판사들이 줄줄이 구속영장을 기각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오빠 김준호의 영장도 기각됐습니다. 이배용에게 뇌물을 받은 내, 다, 내용이 담긴 증거를 인멸했는데도 구속영장을 기각시킨 것입니다. 더 이상 조희대 사법부에게 맡겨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별부, 특별재판부 설치가 필요합니다. 관련한 발언 모셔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기 광주시의원님 큰 박수로 모셔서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광주한 시의원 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십이월 삼일 윤석열 내란이 발생한 지 일 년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아직도 윤석열의 단죄는 끝나지 않았고 내란 동, 내란 동조 세력들은 또다시 반동을 쾌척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피와 땀으로 지켜낸 민주주의입니다. 그 민주주의가 조희대, 조희대와 그리고 재판부에 의해서 가로막히고 있습니다. 온 국민의 염원인 마지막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조희대를 탄핵하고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희대를 탄핵하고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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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구호 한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이제 흰색 면을 앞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세력 척결 위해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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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조희대를 탄핵하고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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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회는 조희대 탄핵 그리고 특별재판부 설치라는 국민의 민심을 정확하게 받들어야겠습니다. 지난 내란을 막아내는데 모든 것을 걸고 싸워온 국민들의 내란범들의 철저한 단죄를 원합니다. 더 이상 조희대 사법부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당장 국회는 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에 나서야 합니다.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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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으로는 성명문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성명문 낭독해 주실 배진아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조희대 탄, 조희대 탄핵 특별재판부 설치 촉구 광주 전남 지역 정치인 단체 인사 공동성명. 국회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조희대를 당장 탄핵하고 특별, 특별재판부를 즉각 설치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은 윤석열 정권이 불법 계엄을 선포한 날입니다. 정권 위기에 몰린 윤석열이 군대를 동원하여 대국민 학살극을 벌이려고 했던 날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국민들은 국회와 힘을 합쳐 불법 계엄을 해제, 해제시키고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했습니다. 머지않아 십이삼 내란, 내란이 일어난 지 벌써 일 년이 됩니다. 삼 대 특검이 가동되고 내란과 국정농단에 가담한 자들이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 세력에 대한 법적 단죄는 조희대 사법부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특검이 청구한 중요 범죄자들에 대한 구속영장이 줄줄이 기각되고 내란 수괴에 대한 재판은 한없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조희대 사법부가 버티고 있는 한 윤석열이 석방될 수 있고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재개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는 것입니다. 조희대가 내란 세력의 최후 보루입니다. 내란 세력들은 조희대 사법부를 믿고 내란 청산을 필사적으로 막아 나서고 있습니다. 사법부 수장들은 내란을 내란이라고 부르지도 못하고 있고 국힘당은 내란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사법부의 영장 전담 판사들은 내란의 위법성 인식이라는 논리로 명백한 내란을 법적 다툼의 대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헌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재개하겠다며 협박까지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사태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청산이 더뎌질수록 내란 세력들은 더 준동할 것이며 완전한 부활까지 꿈꿀 것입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입니다. 이것만이 내란 세력을 법적으로 단죄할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는 국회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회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조희대를 당장 탄핵하고 특별재판부를 즉각 설치하라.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국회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조희대를 당장 탄핵하고 특별재판부를 즉각 설치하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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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십이삼 내란의 밤 목숨을 걸고 국회 담장을 넘었던 그 정신 계엄군에 맞섰던 그 정신을 다시 가다듬고 내란 청산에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내란 청산 없이 빛의 혁명을 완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국회가 내란 청산이라는 시대적 임무에 충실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성명 참가자 일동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성명 의원이었습니다. 네, 결국 주권자들의 힘이 다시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국회가 조희대 탄핵과 특별재판부 설치에 적극 나설 수 있게 우리 모두 힘을 보태야 될 때일 것 같습니다. 우리 마지막 퍼포먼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희대 이 대법원장 앞에 탄핵이라고 하는 스티커들을 붙여주시면요, 그 특별재판부 설치가 열리는 퍼포먼스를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계신 분들이 탄핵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덟 장을 준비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받으신 분들이 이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예, 준비를 해주시면 예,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를 외치면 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뒤에 또 있어.
네, 이 뒤에 네, 맞습니다. 네, 뒤에 구호를 외치면서 함께 붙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퍼포먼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앞으로 가운데로 와주십시오. 네, 네, 가운데에서 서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얼굴이 가운데.
스티커를 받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오셔서 구호 외치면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호 한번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를 탄핵하라! 대선 개입 내란 공범 조희대를 탄핵하라! 네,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갈박에다 하나 붙여, 대갈박에다.
네, 탄핵을 붙이고 앞에 한번 보여주시면
대갈박에다 하나 붙여, 대갈박에다.
네. 네, 마지막 구호 외치면서 특별재판부 설치 열리는 이 퍼포먼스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란 세력 척결 위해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 네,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국회는 조희대를 탄핵하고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 네, 오늘 기자회견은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판매를 뽀개줘야지. 대가리를 뽀개줘야지. 상이나 대가리를 뽀개줘야지. 저 그냥 듣고 감시를 뽀개야지.